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. 예.
야, 그렇게 그렇게 확실하냐?
오늘 여행지를 어제 정했기 때문에. <laughs>
와, 근데 난 진짜 이런 여행은 또 처음이다?
자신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공감할 수 있다. 공감 능력은 난 좋기 때문에.
나도, 나도 동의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<laughs> 상대방의 잘못이라는 것이 명백할 때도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노력한다.
응, 동의.
음, 약간
응.
내가 그랬어?
그런 것 같은데. 상대방이 자신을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이 실망하게 될까 걱정하곤 한다.
절대 비동의.
높게 평가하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응, 높게 평가하면 약간, 아, 볼 줄 아네.
<laughs> 맞잖아. 내가 이 정도인가?
<laughs> 어, 어, 볼 줄 아네.
아, 역시나 김희재.
어, 약간 이런.
약간 이런 느낌.
나 니네가 볼 때 내가 자존감이 되게 높구나.
상대방의 감정을 바로 알아차릴 수 있다. 이거 전 약간 비동의.
아, 진짜? 나는 많이 동의인데.
내 감정은 잘 모르는 것 같아요, 나는. 음. 사실 관심이 없는 것 같아.
아, 그래?
감정에 대해서는.
어, 나는 완전 동의긴 해. 그러니까 뭔가 바로바로 눈치가 빨라. 음, 무슨 일 있으면 너 무슨 일 있지?
음.
그 바로 얘기해.
근데 이게 맞는 거야? 니네가 해주는 게 이게 도대체 맞는 걸까?
우리가 생각하는 형이 없는데?
난, 나는 의문이다.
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.
Yes.
Yes. 그러니까 지키긴 지키는데 지키기가 좀 힘들다는 거야. 음. 그러니까 능력치가 너무 좋아서 끝까지 미루다가 이제 하는 느낌.
아, 그럼 좋은 거네. 능력치가 너무 좋아서는.
뭐 그렇게도 볼 수 있죠. <laughs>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.
난 동의.
뭘 도전할 때 항상 하는 말이 나 이거 될지 안 될지 몰라.
음.
어.
음.
근데 일단 최선을 다해볼 거야. 약간 이 말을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저는 약간 비동의.
어, 어,
어, 그리고 자신감이 있다기보다 일단 최선을 다하는 거지, 그냥 그 일에.
음.
어? 나왔다. 원래 뭐였죠?
나 아이에스에프피. 뭐 나왔냐? 야, 이번 기회로 난 진짜 아이에스에프피인가 보다.
어, 진짜 아예,
F가 칠십일 퍼센트입니다.
어, F가 높네요.
난 T가 아니야.
그래, 난
지은 누나 보고 있나? 지은 누나, 어, 나한테 T 같대.
우승하신 분. 그렇죠?
아, 아직 김희재를 모르시네.
형이 뭔가 여자들한테 뭔가 친절한 스타일은 아니다.
<laughs> 야, 야, 잠깐만. 내가
<laughs> 막 친절한 스타일은 아니다.
채평아.
다, 다시 할게요.
아니, 잠깐만. 너 왜 그렇게 생각했냐?
여성분들한테는 좀 더 조심해야 돼가지고 좀 약간 너 T야 했던 게 지금 여성분이시니까 그냥 형이 여자분들한테 막 친절하게 막 sweet한 편은 아니잖아.
철벽? <laughs>
야, 네가 뭘 알아?
<laughs> 아니 sweet한 편이야?
이거 보시는 분들이 야, 오해하실라.
너 T야?
내가 지금 이걸 하는 게 아니야. 내가 이걸 하는 게 아니야.
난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이분이 하신 말. <laughs> 전 몰라요.
이렇게 전주 여행을.